미국이 2030년까지 전기차 시대를 열려는 캠페인에 착수한 데 맞춰 현대 기아차의 전기차 미국 현지 생산과 함께 LG, 삼성, SK 등 한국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업체들의 움직임이 매우 빨라지고 있습니다. LG에너지는 혼다 자동차와 함께 44억 달러를 투자해 오하이오주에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을 세우기로 했다고 발표했습니다. LG에너지와 혼다자동차는 새로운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을 내년 초에 착공해 2025년 말부터 연간 70만 대의 전기차에 장착할 40기가와트 아워를 생산해낼 것으로 밝혔습니다. 현재 전기차 한 대당 55킬로와트 아워를 쓰고 있어 40기가와트는 70만 대의 전기차에 장착할 충분한 배터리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오하이오에서는 현재 혼다 자동차 미국 생산 공장이 있어 같은 주에 LG에너지와 혼다 자동차의 합작 전기차 배터리 생산 공장을 세우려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LG에너지는 현재 미국 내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20%나 점유하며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LG에너지는 이에 앞서 한국의 현대자동차와 미국의 GM, 스텔란티스 전기차의 배터리 공급을 합의한 데 이어 혼다자동차와 공동 생산에 합의한 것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최근 서명 발효시킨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 한국에서 제작한 현대 기아차의 전기차는 미국에서 7,500달러씩의 세제 혜택을 받는 길이 일단 막혀 판매 차질을 겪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조지아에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을 세우기로 했으나 내년 초 착공해 2025년에나 본격 생산해내고 기아차는 조지아 휘발유차 생산 공장에 전기차 생산 라인을 개설하는 것으로 대처하고 있으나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까지 현대차와 기아차는 당초의 가격 경쟁력으로 값비싼 다른 전기차와 경쟁해야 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다만 미국 내에서 전기차가 본격 확산되려면 전기차 충전소 50만 개 설치 등 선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이 남아있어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한국의 전기차들과 전기차 배터리 제조업체들의 북미주 생산과 판매에 시간을 다소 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